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부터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수로는 구약 오백십오 쪽 열왕기상 삼 장 사 절부터 십오 절, 우리 다 찾으셔서 사 절, 오 절, 육 절만 합독하도록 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사 절, 오 절, 육 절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육 절까지 시작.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참 좋은 날입니다. 성스러운 주일 아침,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사랑 귀한 교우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며 살아야 하는데 감동을 주기보다 각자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무덤덤해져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나도 모르게 감동이 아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사람의 마음이 크게 흔들리는 장면을 목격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감동은 대개나 누군가의 선택, 특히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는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몇 년 전 미국의 한 철도회사 씨이오가 큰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새로 부임한 그는 비 오는 날 젖은 작업복을 입고 묵묵히 일하는 직원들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직원들은 일정이 빡빡해 피해를 줄이기 위해 비 오는 날에도 작업을 강행했던 것입니다. 씨이오는 즉시 회사로 돌아가서 정책을 바꾸었습니다. 회사의 최우선 가치를 직원의 안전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뭐 언론은 기업이 이윤보다 사람을 먼저 두면 무너질 것이라고 비웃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의 결단 이후 회사는 사고 발생률이 급격히 떨어졌고 직원 사기는 올라갔고 오히려 매출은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비 오는 날 잦은 작업, 젖은 작업복을 입고 일하던 그 직원들에게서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회사를 위해 헌신하는데 제가 어떻게 그들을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씨이오 단 한 번의 결단은 사람을 감동시키고 회사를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이렇게 감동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의 선택, 우리의 기도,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마음에 와 닿는다면 하나님은 어떤 반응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이실까요? 오늘 본문 속 솔로몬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이 감동하시니까 솔로몬에게 있는 것 없는 것 몽땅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지금 무엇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감동시킬까? 내가 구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마음이 맞는가? 아니면 나의 마음에 맞는가?
솔로몬이 하나님을 감동시킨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진심으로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단순히 기도했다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무엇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어떻게 하며 고백하며 그 은혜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자신의 성공과 지위를 아버지의 공로도 아니고 자신의 능력도 아니고 정치적 배경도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뭐라고 부릅니까? 왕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종이라고 불렀습니다. 주의 종입니다. 종은 작은 아이를 말합니다. 종은 출입할 줄도 모릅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계속해서 자신을 종이라고 부릅니다. 심부름꾼에 불과하다. 말끝마다 종입니다, 종입니다며 자신을 낮추니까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이 솔로몬의 진심을 보게 된 겁니다. 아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왕이 될 만한 조건도 없지만 주님의 은혜로 저를 세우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저 주님 은혜에 빚진 자일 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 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겸손한 솔로몬의 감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거예요. 솔로몬의 배경을 볼까요?
자체가 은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사실 다윗의 몇 번째 아들입니까? 몇 번째 아들인지도 정확히 말하기 어려운 사람이었습니다. 위로는 형들도 많았고 정치적으로도 왕권을 잇기에는 취약한 위치였습니다. 게다가 솔로몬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밧세바라는 여인입니다. 성경의 역사의 밧세바는 큰 상처를 남긴 이름이죠. 사람들의 눈에는 밧세바의 아들이 왕이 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울지 어려울 것처럼 보였습니다. 혈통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보나 솔로몬은 왕이 될 만한 조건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조건을 뛰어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이런 고백으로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정말 백 퍼센트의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십니까? 이 고백이야말로, 여러분의 아멘이야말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신앙의 핵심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자는요, 감사가 넘쳐요. 은혜를 깨달은 자는 감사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다 보니까 헌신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솔로몬이 은혜를 붙들고 감사한 마음으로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천번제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일천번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평생 일천번제를 드리지 못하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솔로몬 당시 방식대로라면 매일마다 양을 잡아야 되고 각을 떠야 되고 불에 태워야 되고 재를 정리하며 그것을 제단 앞에 매일매일 반복해야 하는 엄청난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누가 시켰을까요? 선지자가 명령했나요? 백성들이 압박했습니까? 아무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스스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큰 은혜로 세우셨는가, 그 감사가 마음에 차고 넘쳐서 자발적으로 드린 제물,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억지로 할 수 있죠. 그러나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감사는 자발적으로, 자발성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의 감사가 하나님을 감동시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에 나타나십니다. 성경은 중요한 하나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열왕기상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리고 지쳐서 일천 번제를 드리고 지쳤대요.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지칠 만큼 예배 드려본 적 있습니까? 지칠 만큼 성경 읽고 지칠 만큼 찬양하고 지칠 만큼 말씀 듣다가 잠든 적 있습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리고 지쳐 잠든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찬양하다 지칠 때, 여러분이 기도하다 지칠 때, 말씀 읽다 지칠 때 그날 밤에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나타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굳이 그날 밤에 나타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솔로몬의 감사, 솔로몬의 겸손, 솔로몬의 은혜를 아는 마음이 하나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 은혜를 붙잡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찬송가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작곡가인 존 뉴턴의 고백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노예 상인이었고 누구보다도 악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폭풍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구원받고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두 가지 사실을 압니다. 하나는 나는 큰 죄인이었다는 사실과 또 하나는 주님은 나에게 그보다 더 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어떤 것보다 더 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는 평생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았고 그 은혜가 그를 변화시키고 나중에는 찬송으로 터져 나왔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감사로 살고, 아멘, 헌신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방법은 남을 섬기는 삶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멘. 남을 섬기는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에서 가장 감동적인 제목, 어, 대목은 이거예요. 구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 단어 가운데 와닿는 단어가 뭐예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소. 그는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듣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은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그것도 왕의 위치에서 듣는 것은 어렵습니다. 왕으로서 백성의 말을 경청하고 들어야 재판을 잘할 수 있고 자, 종들을 잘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주여 나에게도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경청의 은혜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의 요청은 백성을 잘 섬길 수 있는 능력을 달라는 겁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다고 했어요. 삼 장 십 절 십일 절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흥분된 어조로 응답하시죠. 흥분된 어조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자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은 기쁨으로 들뜬 상태로 말씀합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않았고 부도 구하지 않았고 원수를 멸하기도 구하지 않았다. 오직 백성을 위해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으니. 우리 기도와 전혀 다르죠. 여러분의 기도와 백팔십 도 다르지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래 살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어, 원수를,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멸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그런데 그렇게 구하지 않았어요. 오직 백성을 위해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은 솔로몬이 자신이 아니라 남을 섬기기 위해 구했기에 지혜뿐 아니라 구하지도 않은 부귀 영화까지 넘치도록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감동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섬김을 위한 기도는 성공률이 압도적으로 높답니다. 나를 위한 기도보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응답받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야고보서는 말하지요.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솔로몬은 정욕이 아닌 백성을 섬기기 위해 올바르게 구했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고아 일만 명을 먹인 조지 뮬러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조지 뮬러의 기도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다른 사람, 특별히 고아들을 살리기 위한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은 그때 그때마다 필요한 것을, 필요한 모든 것을 기적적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중보기도, 섬김을 위한 기도는 응답률이 높고 응답 속도가 빠르고 풍성하게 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경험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종 축복의 수혜자는 결국 나예요. 아멘. 우리가 남을 섬기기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을 구할 때 일차적으로 수혜자는 물론 다른 사람들이겠죠. 그러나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최종 수혜자는 결국 나입니다. 남을 살리는 기도는 반드시 내 삶의 축복으로 되어서 되돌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진리를 모르고 계속해서 나, 나, 나만을 위해 구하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막히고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지 못하는 겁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누군가 생각이 난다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다면 이제 마무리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간구하고 그 사람에게 어떤 사랑의 선을 베풀 때 그 선의 베품이 그분에게도 축복이고 나에게 축복이 되돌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욕심적인 기도보다 남에게 베푸는 감동을 줄 수 있는 기도의 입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복을 맡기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지혜는 나누고 섬기고 유통시키라고 맡기는 거예요. 이것을 이기적으로 막으면, 차단하면 좋은 것이 돌아와야 할 통로가 막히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감동시켰다면 우리도, 여러분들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섬기는 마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보이셨던 그 흥분된 음성, 넘치는 응답, 부어지는 축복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관계의 기회, 보호, 열매 등 측량할 수 없이 넓고 한량없이 깊습니다. 그러므로 섬기는 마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감동하십니다. 그리고 그 복은 반드시 돌고 돌고 돌아 우리에게, 나에게 가장 풍성한 복으로 돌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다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정보가 아니라 결단입니다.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신앙은 정보가 아니라 무엇이다? 결단이다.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무엇이다? 방향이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정보가 아니라 결단입니다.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초대하시며 그 길을 걸을 힘 또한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믿음의 책임을 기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환경보다 약속을 바라보겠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곧 우리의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올바른 선택 위에 회복의 은혜, 인도의 은혜, 복의 은혜, 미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언제든 흔들리지만 주님께서 붙들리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며 앞서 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기 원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아시는 분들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잘 모르지만 여러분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같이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우리 찬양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곳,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곳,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곳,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곳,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곳, 거하는 곳, 주의 임재 아래 거하는 곳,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곳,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곳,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우리 시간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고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고 내 모습 이대로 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장 큰 소망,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오늘 솔로몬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솔로몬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솔로몬의 감사가 나의 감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서 역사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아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솔로몬이 왕의 자리에 앉았을 때 그는 자신을 왕이라 말하지 않고 끝까지 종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 속에 담긴 마음, 나는 자격 없는 자였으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는 겸손, 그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부어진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정, 건강, 직장, 자녀, 교회, 그리고 신앙까지 모든 하나님의 백 퍼센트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늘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이 말끝마다 자신을 낮추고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나는 출입할 줄 모르는 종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겸손에 감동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기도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주간 삶으로 나아갑니다. 종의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솔로몬처럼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와 겸손과 헌신으로 거듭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기도와 일천번제를 통해 의리를, 은혜를 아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처럼 자신을 높이지 않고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나는 출입할 줄 모르는 종입니다 고백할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백 퍼센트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억지로나 습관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은혜 때문에 드리는 기쁨의 예배, 감격 때문에 드리는 헌신, 사랑 때문에 드리는 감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넘치는 응답으로 채우시는 은혜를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모든 걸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겸손과 감사와 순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